어느덧 기말고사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대학 도서관은 코로나로 인해 변동된 사항이 많은데요. 시험 기간 동안 학우들이 자주 이용하는 퇴계기념 중앙도서관입니다. 퇴계도서관은 3층 주출입구, 법학도서관은 대학원동 주출입구로만 출입이 가능합니다. 출입 시 열화상 카메라로 체온을 측정해야 하며 37.5도 이상은 출입이 제한됩니다. 또한 자가문진표를 작성하고 QR코드도 체크해야 합니다. 퇴계 234 대학원 열람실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하며 16 열람실은 휴실입니다. 법학 전문도서관 일반 열람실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됩니다. 또한 퇴계와 법학도서관 모두 토요일과 공휴일은 휴실입니다. 스터디룸, 세미나실은 코로나 상황 종료 시까지 대여가 불가합니다. 도서관 내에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도 있는데요. 도서관 출입 및 이용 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며 대학 방침에 따라 외부인은 출입이 제한됩니다. 좌석 배정은 별도의 배정 없이 자율좌석제로 운영되며 거리두기를 준수하여 이용해야 합니다. 도서관 운영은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한 대학 방침 및 학사 운영에 따라 상시 변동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생활방역 수칙을 잘 준수해 안전한 시험 기간을 보내길 바랍니다.